쏴.
성욱 선배와 통화 하기로 했는데, 그럼 오늘 한번 해볼까요?
한 번 올리고
아, 그럼 뭐 미션이라도 한번 받아볼까요? 성욱 선배한테 뭐래? 임성욱한테 들었으면 하는 말 있나요? 가은아, 사랑해 절대 못 들어, 얘들아. 아, 좀 쉬운 거 하나 주면 안 돼? 사랑해는 진짜 너무 이건 아니다. 예쁘다는 말 들으면 오! 오! 예쁘다는 말 듣기 해볼게요. 전화 걸어볼게요.
어, 그래, 가은아.
성욱 선배님.
어, 아, 잘 지내지.
잘 지내시나요? 요즘에 근데 건강하신 것 같던데.
어?
건강하신 것 같던데.
건강?
예.
건강 왜?
왜 이렇게 안 걸리세요, <laughs> 코로나에?
아, 나는 무조건이지. 가은아 알잖아. 나 지금 팩하고 있어서 발음이 좀 그래.
집구석에서 좀 나오세요.
아니, 내가 또 확실하잖아. 나가도.
지금 코로나에 안 걸리면은 거의 친구가 없다는 거라던데.
알잖아. 아직은 그래도 몇몇 있어. 슈퍼 면역력자들이.
아, 몇 있어요?
어, 몇 있어. 괜찮아. 아직은 괜찮아.
아, 왜 이렇게 팩을 또 하시지?
아유,
또 뭐가, 뭐 있나? 어떻게 여성분이 좀 옆에 있나? 요즘에?
아이, 뭐 그런 게 어딨냐, 가은아. 그냥 뭐 사는 거지, 뭐. 이제,
왜 이렇게 꾸미시지? 팩을 또 이렇게 하시고.
아, 해야지, 해야지. 아니, 지금 오랜만에 또 팩하고 있는데, 딱 요 타이밍에 전화를 해버렸네.
그러니까요. 아, 이거 말 많이 하면은 또 이렇게 좀 얼굴이 구겨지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.
어, 뭐 본론이 있니, 본론?
본론은 별로 없고,
어,
요즘에 저 보면은 좀 요즘에 어때요?
어, 어. 보지를 못했잖아.
<laughs> 요즘은 왜 이렇게, 왜 컨텐츠 이렇게 안 부르시나요?
어. 아, 컨텐츠?
예.
같이 하자 했는데 너가 안 한다 했잖아.
<laughs> 뭘, 어떤 거요?
스케치 코미디.
아, 아니, 제가 왜요? 아니, 스케치 코미디는 하죠.
아, 너 잘 걸렸다, 그러면은.
아, 그래? 컨텐츠가 있나요?
한 번 올리고 한 번 더 쏴.
음. 어, 방송 중이야, 지금?
희극인의.
예, 아, 방송 중인 거 안 걸리려고 했는데.
어. 아니, 뭐, 음성이 들리더라고, 옆에서.
그러니까, 아.
어. 아, 여기서 걸려버렸네.
그래가지고, 그러니까요. 아, 아쉽네요. 아, 아니, 근데 이제 불러주셔야 또 저도 제 방송에 불러 제끼는데. <laughs>
저 진짜 가은 씨를 위해서 짠 지금 컨텐츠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실제로, 실제로.
뻥치지 마세요.
아, 진짜로.
갑자기 왜 컨텐츠 생성해내세요? <laughs>
아니, <laughs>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, 리얼로다가 지금 준비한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, 제가 조만간에 또 연락을 한번 드려서 섭외를 해보겠습니다.
예. 아, 예, 예, 예.
예, 예.
네네네. 원래는 미션이 있었는데, 예, 뭐, 실패인 것 같고요.
예, 예.
<laughs>
아, 뭐 있었구나, 또.
아, 근데 절대 듣기가 어려운 말이었어.
아, 요즘, 아, 그거구나. 아, 요즘 저 어때요? 했을 때 뭔가. 근데 실제로 뭐 최근에 보질 못했으니까.
그러니까 못 봐가지고. 그래서 나도 안 될 것 같았거든. 좀 요즘에 그 코로나 걸리고 나서 살도 좀 빠지고 어떤가 해가지고 여쭤보려고 했는데.
어. 아, 아쉽네요. 일단은 저는 끝까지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
아니요, 제가 어떠냐고요.
아, 아니, 또 없는 말은 못하기 때문에 실제로 봐야 되지 않나.
예. 아, 더럽게 안 넘어오시네요. <laughs>
예, 이런 걸로 뭐 거짓 방송 안 합니다. 예, 예.
알겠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조만간 또 얘기를 좀 나눠보고, 새로 만드시는 컨텐츠에 제가 또 한 번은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고.
예, 예, 예. 아, 지금 방송이 지금 녹화가 됐기 때문에 어디 나중에 갑자기 안 된다느니 이런 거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잘 걸렸다.
<laughs> 애들이 다시 보기 지우라는데 괜찮나요?
예, 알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
네네, 네, 팩 잘하시고요. 존잘 되세요. 예, 예.
예.
너무 어려워. 아, 하필 팩할 때 전화해가지고 약간 팩하면 약간 조심스러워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승빈님한테 예쁘다 소리 듣기? 오케이, 한번 가. 너무 어려워. 가보겠습니다. 짐승빈 한번. 원래 그런 거 알지? 자기한테 이제 좀 이런 관심이 있는 걸 알아야 기분 좋아서 또 전화통화 잘 할 수 있거든요. 뭔지 아시죠? 아, 그러면 우리 이거 미션풍 조금만 올려주라, 얘들아. 깨방정한테 예쁘다 소리 들으면 1000개? 아, 깨방정! 1000개! 잠깐만, 잠깐만. 승빈 선배 그런 말 잘 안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너무 만난 지가 오래됐고 제가 그런 걸 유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한 번도 이런 <laughs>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어요. 예, 예. 아, 예쁘다? 아, 예쁘다 소리 들을 상황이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? 아, 전화 안 받으면 레전드.
어, 가나.
선배님.
어.
바쁘세요?
아니, 안 바빠.
뭐 하세요?
나 지금 잠깐 요 집 앞에 나와서 커피 먹고 있어.
아, 진짜로? 아, 잘 지내세요, 요즘에?
어, 왜?
너무 우리가 연락을 안 해가지고.
<laughs> 나 그냥 뭐 똑같지.
아니, 맨날 뭐지, 컨텐츠 불러주는데, 제가 맨날 시간이 안 돼가지고.
어. 아, 그러니까 원래 스케치 코미디 나 지금 하잖아. 바꿨잖아.
어어어어.
어, 그거 할 때 너 저번에 그 뭐야, 수진이 친구 역할 이런 걸로 이제 좀 부를라 했었는데 시간이 계속 안 맞았네.
아니, 근데 너무 예쁜 사람들 나오던데? <laughs>
에이, 야, 너도 가능해.
그래서 보는데, 그래, 내가 안 나가는 게 나으실 수 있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 들던데.
아니야, 무조건 가능하지.
일단 전신샷이 그냥 난리 나던데. 어떻게 저 가능해요?
너가 하는 게 맞지.
저 가능해요?
당연하지. 왜냐면 너한테 그때 항상 내가 두 번인가 연락했잖아.
응, 응, 응.
어, 두 번 다 그 너한테 먼저 연락하고 너한테 연락해보고 안 되면 이제 돌리거든.
아, 진짜 제가 그 기준에 좀 돼요?
응, 당연히 되지.
돼?
되니까 그거 하지. 어.
아, 그 기준이 약간 어떻게 되지?
기준이 일단 예쁘고 연기가 돼야지.
그지?
응,
아, 그렇구나.
응, 응. 응.
아, 근데 방송 중이거든요, 지금?
아, 너가 그래서 목소리 톤이 두 개 올라가 있었구나.
아, 그래요? <laughs> 무슨 소리야? 아니, 근데 미션이 있었어요.
뭔 미션?
가은이 예쁘다, 예뻐졌다, 이런 소리 듣기였는데, 내가 진짜 실패할 줄 알았는데, 근데 그 컨텐츠가 또 예쁜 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성공이 된 것 같거든요?
어, 어. 아, 아.
근데 깨방정 덕을 제가 또 많이 받고,
아니지. 서로 서로 보는 거지, 뭘.
그러니까 제가 막 이제 회장님도 깨방정에서 나오는 저 보고서 또 이제 회장님이 응 대줘가지고 원래 레드벨벳 팬이었는데 지금 레드벨벳보다 저한테 저 지금 빠져들었거든요.
응. 아, 오신 거야, 글로? 파워 up? 어, 어. 혹시 근데 깨방정에서 이제 그 가은이한테 이제 가셨는데 저는 혹시 버려진 건가요? 그게 궁금하네. 양다리는 저는 허용해요. 근데 이제 저를 버리는 거는 아, 허용 가능하죠.
아, 허용 가능한가요?
그거는 이제 저랑 가은이한테 둘 다 좋은 거니까 허용하는데 저를 버리고 가신 거 그 환승연애를 하신 거라면
아. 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짐승빈까지 다 구독해가지고 예, 열심히 보고 있어요.
오 진짜? 어 그치.
빨리 영상 좀 올려주세요. 몸 좀 만들어서 좀 올려주세요.
<laughs> 알겠어 알겠어.
저도 이제 그거 이제 들어갔거든요, 식단.
야 너 좀 있으면 밥 아니야?
아니, 근데 코로나 때문에 밀었어요.
아 밀었어.
선생님이 안 된대, 절대 안 된대.
지금 상태로?
근손실 났고, 처졌대요, 저한테. 그래가지고, 어제, 그냥 오자마자, 너무 처졌는데?
어 팩폭을 날리셨구나. 어
너무 심한데? 막 이러시는 거예요.
너무 처졌는데. 어.
엉덩이 너무 처졌는데? 이래가지고, 어제 빡세게 걸리시더라고요.
어.
아, 예, 그래갖고 올라가고 있고, 제가 한번 불러주시면 갈게요.
<clears throat> 아, 그래.
별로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.
그래. 그래. 다시 한번 맞춰보자.
네네. 아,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응. 아니야, 아니야. 야, 내가 지금 여자랑 있는데도 시간 낸 거다.
어머, 정말로 여자 있어요, 옆에?
어.
뭐야. 아주 그냥.
그런데도 지금 시간 낸 거다.
아, 너무 감사하고 저 부르시면 언제든 또 갈게요.
응, 응, 알겠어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아, 네.
뜨거운 밤 보내세요. <laughs>
네. <laughs> 네.
뭔지 모르고 있네. 얘들아! 이거 성공 아니야? 와, 씨. 깨방정 콘텐츠가 살렸다. 이거 진짜 성공이죠? 깨방정 미션 성공! 오, 너무 감사합니다.
한 번 올리고.
아, 해초라님.